안녕하세요. 캠핑카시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스타렉스 3밴입니다. 자, 이 차량은 동일하게 이제 캠핑카시대 전매 특허 편백나무입니다. 향이 나죠? 그리고 이번 차량은 좀 특이하게 온수매트를 했는데, 일반 가스불로 가스로 데펴서 온수를 돌리는 게 아니라 맥스 50으로 가지고 차량에 있는 경유를 뽑아와 가지고 이렇게 온수매트를 돌리고요. 이 차의 특색은 또 하나, 뒤로 보시면 루프탑 텐트를 올려놨습니다. 이건 자동식이고, 자, 이렇게 자동식으로 펴지게 되어 있고요. 요 안에도 동일하게 온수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한겨울에도 따끈따끈 뜨끈뜨끈하게 주무실 수 있죠. 95도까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에는 물주입구가 있고요. 여기는 파워포인트 박스, 인버터를 통해서 전기를 뺐을 수가 있고, 여기는 시거잭 12V, 여기는 한전 충전기, 그러니까 가정집이나 발전기를 돌려서 이렇게 꼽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외부 샤워기. 내부를 보시면 테레비가 있고요. 저쪽 왼쪽에는 조작하기 편하게 컨트롤 판넬이 설치되어 있고, 그 옆에 시거잭 2개, 한전 콘센트, 인버터 콘센트, 맥스 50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수납장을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짝을 다 새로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래 부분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피아마 어닝입니다. 네, 어닝도 뭐 동일하게 이제 필요하실 때 이렇게 펼쳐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벌집 매트 깔아져 있고 요 옆으로 지금 후끈후끈하게 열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히터 들어가 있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 차량은 좀 특이하게 포타포티가 설치되어 있고요. 포타포티는 뭐 따로 빼지 않고 요 상황에서 요 그 자체에서 일을 볼 수 있게 바로 이렇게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100리터 DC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 싱크대, 그리고 운전실과 침상 공간을 분리할 수 있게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캠핑을 갔다 오면 이렇게 이제 마지막 출발 전에 자동으로 또 어닝을 내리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되면 총 한 4명 정도 취침이 가능합니다. 탑승 인원은 3명. 네, 이상입니다.